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늘 함께 또 여러분과 브리핑을 해드려야겠죠. 뭐 로봇주는 당연히 아실 거예요. 로보플러스의 또 삼성이 선택한 로봇회사. 이거 하나만으로도 바로 이렇게 차트가 형성이 되었죠. 자, 수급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금투 애들 들어오고 투신 애들, 보험도 조금 많은 물량은 아니지만 들어오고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게 연기금과 사모펀드예요 이렇게 기관들이 참여율이 많다는 거는요, 작전 세력들은 이런 종목을 절대로 건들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큰 급등, 어, 큰 급락, 이런 건 나오기 힘든 종목이기 때문에 전략만 잘 짜면은 수익을 볼수 있다. 자, 우선 중요한 게 금투에들 일단 버리세요. 얘들은 언제든지 들어와요. 자, 지금 중요한 건봉 투신, 연기금이 들어온다는 건 뭐냐면은, 자, 보세요. 요세 개를 보면은 스윙을 위주로 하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항상 똑같은 설명이에요. 이세 개는. 스윙을 추구하는 기관 세력이다. 맞죠? 그렇기 때문에 좀 길게 보셔도 무난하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플러스 상호펀드도 들어왔어요. 얘들 뭐죠? 극강의 수익률을 추구하는 녀석들이에요. 로봇테마 타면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티스부터 가장 먼저 오를 수밖에 없다. 당연히 지금 대장은 두산 로보지만은 두산 로보는 이미 너무 갔어요. 어, 너무 갔고 특히 연기금이 너무 쏟아서 붙고 있기 때문에 다른 두산 로보는 사실상 연기금 없으면은. 지금 주가 완전 내리 박아야 돼요, 진짜. 자, 그럼 얘들이 이제 또이 수익성을 보면은 확실히 시가총액 3조가 넘었는데 삼성이 선택한 이유 하나만으로도 이런 영업이 매출에 여유는 적자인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주가가 오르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 재무제표는 주가를 설명할 수 없다. 아무리 기관들이 가장 잘한 게 재무제표를 보고 설명을 한다지만은 우리가 볼 건요 망하냐? 안 망할 회사냐? 그만 보면 돼요. 상패가 되냐안되냐 그만 보면 됩니다. 여러분들. 어 이게 가장 중요한 거고. 또 오늘 공시가 나왔죠. 공시가 나왔는데 이 로봇의 주방을 이제 주방을 자동화시키는 로봇을 좀 얘들이 대한민국 정부와 계약했어요. 정부랑, 정부랑 계약해가지고 어, 계약금액은 15억밖에 안 되는데 아마 이거를 좀 판매하면서 같이 아마 좀, 좀 정부기관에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데 문제는 이게 한번 시약이 물꼬이 트이면요. 전국 뭐 이제 정부에서 운영하는 이제 뭐식당이라든가뭐 등등 이런게 있겠죠. 혹은 국방부에도 들어갈 수 있고 로봇들이 하다 보면은 계학은 따내는데 아직 연구개발비가 상당히 많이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거는 자 차트를 보면 같이 설명해야 될것 같아요. 보시면요, 차트를 봤을 때 거의 뭐 정배열 상태인데 단기 평선이 아래로 뚫렸어요. 제가 꿀팁 항상 알려드리는데, 이평선이 이렇게 단기 이평선이 있어요. 단기 이평선, 단기 이평선이 이렇게 세 개가 거의 맞물린 지점 이 있거든요. 이렇게. 근데 그때 차트가 내려오고 있으면요, 요때 사야 돼요. 이게 반등의 시그널이 가장 빨리 나오는 그런 거거든요. 단기 이평선 뭐 있죠? 5일선, 10일선, 20일선이에요. 이세 개가 차트가 하락하고 있을 때, 요럴 때, 요럴때 겹쳐서 일자로 만들어졌다 하면은 그때 사야 돼요. 그러면은 바로 반등치고 올라가면은 여기서 10에서 2 30%까지 수익이 나는 그런 구간이에요. 바다찾기가 보통 RSI 가매도 구간을 잡아야 된다 하는데 요거는 신호가 잘안 나와요, 가매도 구간은. 진짜 과매수는 좀잘 나오는데, 과매도는 진짜로 안 나옵니다. 그래서 과매도 구간은 나오면 무조건 잡아라는 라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완벽한 지안은 아니에요. 연속으로 과매도가 뭐 더블로 두개 나온다 하면 그때는 무조건 잡아야 되지만 은 아마 제가 방금 알려드린 이런 지점 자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에 여기 딱 여기에요 거의 바닥보다 조금 위이긴 한데 그래도 충분히 올라가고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맞죠 특히 여기에요 여기 여기 부분이 진짜 차트가 가장 제가 말한 이평선 부분이 일치가 됐고 그리고 차트가 62선 위에만 놀고 있으면은 계속 상승을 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그때는 어떻게든 물량을 담아서 계속 결국은 60일 선의 차트가 위에선이 아래선 오냐. 이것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팔아야 되는지, 사야 되는지 금방 알수 있다는 거예요. 어떠한 행동을 하면 돈을 잃고요. 어떠한 행동을 하면 돈을 법니다. 맞잖아요. 여러분들은 잃고 있다면 당연히 이런 행동을 하고 있을 거예요. 정말 주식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돈을 벌고 싶다면 지금부터 제가 하는 이야기 정말 집중해서 들어야 됩니다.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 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어, 좀 이렇게 올라와 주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바로 어, 살까 말까, 뭐, 아니면 팔걸 그때 팔걸 그때 살걸뭐 이런 거예요. 특히 이번 하락장 제대로 겪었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제대로 손절하고 좀 손실 최소화하면서 저점에서 다시 끌어서 매수하고 어, 이런 것들 맞잖아요. 그러니까 정보가 정말 많아요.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더라도 아 내가 이거 다음에 한번 어, 사와야겠다. 혹은 어, 팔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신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굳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게 잘안 써요. 판단이 정말 중요하죠. 이게 잘안 썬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다 잘못됐다, 뭐, 이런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 이게 확신이 없어, 그래, 확신이. 맞잖아요, 확신. 그래서 내가, 아, 제가, 이러, 여러분께 이 확신을 좀 만들어드리면 어떨까 어떻게 할수 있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안하게 어 주식을 좀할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기가 막히게 되게, 기가 막히게도 이상하게 주식이라는 거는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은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져요. 진짜. 그리고 또큰 금액 주고 내가 이거 진짜 제대로 한번투자를 한번 해봐야겠다. 유튜브도 보고 책도 보고 막 공부를 좀 했다. 그래서 샀어요. 그런데 이렇게 좀 올라가는 것 같으면서도 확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그런데 또 다른 거는 아, 이거 모르겠다. 그냥 조금만 담아 봐야지. 막 이렇게 올라가요. <laughs> 그러니까 매일 또 여러분들 보면은 언제 오르나 막 시간만 보내고 있고 돈이 묶여버리니까 뭐 다른 거 매수해 볼수 있는 기회도 사라지고 답답하다는 거예요. 특히 뭐 네이버, 뭐 삼성전자, 셀트리온, 카카오 많이들 사셨는데 다들 지금 박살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또 우리가 유튜버 보면요, 다 좋대요. 3프로 TV, 뭐 매일경제, 뭐 선대인 등등 다 좋대요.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맞잖아요. 삼성전자 안 좋습니까, 여러분들? 네이버 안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대, 제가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 여러분들, 사람은요, 사람인 걸 인정해야 돼요, 사람을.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좀 주가가 좀 오르고 해서 좀 돈을 벌고 좀 이런 게 해야 재밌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주식의 재미가 뭐예요? 돈 버는 거 아닌가요, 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인데 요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말을 안해준다는 거예요 뜬금 잡는 얘기만 하는 거지 이렇게 진짜 뭐 어떤 산업이 방향이 맞다 뭐 옳다 어떻게 간다 이만큼 클 거다 아 그래서 나는 어떤 거 사야 되는데 언제 사야 되는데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이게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다리다가 미쳐 기다리다가 올라 물려 삶에 올라가 이런 것들 이제 정말 그만해야 돼요 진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원에서 100만원 딱 이것만 준비하라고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단기적으로 좀 여러분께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만, 어, 하나를 제대로 선점해 가지고 안전하고 편안하게 수익을 내자는 거예요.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해서 대장주를 잡자 딱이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근데또 이런 대장주는요 하락장에서 또잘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러한 대장주 한 개만 잡으면은 여러분들 딱히 손해 볼 필요도 없고 안전하게 수익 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수익 날때여러분들 수익 내죠. 그런데 손해가 날 때는요 수익 낸 거보다 두배세 배는 더 나요 손해가. 결국 계좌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노가 내리면서 제자리만 계속 머무르 있고 그냥 매일 시간만 보내고 언제 오르지 하면서. 이러한 주식 투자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재미도 없잖아요. 그런데 제가 하는 테마주 투자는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또 들어맞으면 수익 엄청나게 박살나게 나는 거예요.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고 지금부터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쌓아가야지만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1억이 되고 10억이 되고 재산의 불을 쌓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집 마련도 하고 차도 벤츠, 포르쉐 뭐 이런 거 타시면서 그리고 또 가방 같은 것도 명품 있잖아요. 샤넬, 디올, 에르메스 뭐 등등 이런 거 사고 싶을 때 사고하는 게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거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녀 있으신 분들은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자녀분들에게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이 고통, 고생들 하게 하지 말아야지 생각하실 거고 혹은 부모님들 날리키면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어, 내가 편안한 노후 보내게 해드려야지. 혹은 내 자식들한테 더 이상 피안 끼치고 내 돈으로 내가 편하게 노후 보내야지. 이런 생각들 정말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다들 이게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수 있다. 이걸 한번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보시면요. 현재 저와 테마주 투자를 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종목을 다 잡아드렸어요. 카톡방에서. 카톡 보시면은 이제 수익이 다 기본적으로 어, 10에서 30% 이상 돼요. 지금 보면은. 매일매일 카톡방 에 인증해주신 분들 보시면은, 진짜 정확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뭐 진짜 수익률 하나도 그대로 나오고, 또 100만원 투자로 월급이 한번더 들어오고, 고작 100만원 밖에 투자 안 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단타가 답이에요, 진짜. 오늘도 안정적인 수익 감사합니다. 바로 올라오죠. 그리고 이분은 이제 하다 보니까 자신감 생겨서 돈을 더 넣으시니까 그만큼 돈도 더 버시는 거고, 하신 말이 또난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남는다고 해요, 지금. 꾸준한 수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원금 계좌 미리 만들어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사실 수익 자료는 정말 많아요. 이게 1일차, 2일차, 3일차 하루하루 다 수익난 거예요. 매일매일매일. 자, 수익 자료 너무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죠. 50만원에서 100만원. 이거 정말로 중요하다고. 소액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있는데 물론 정보도 많잖아요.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할 때는 정말로 작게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50만원, 100만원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 소액으로 먼저 잡아 보시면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딱 50에서 100만원, 딱 단돈 이것만딱 현금 준비해 놓으시고 계좌에다가 잡아 보시면 수익이 나다 보면 여러분들 뭐가 생겨요? 자신감이 정말로 크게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자신감부터 여러분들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점차 조금씩 늘려가시면 된다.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금방금방 여러분들 100만원으로 1억 만들고 1000만원으로 10억 만들고 이거 진짜 이런 것도 시간이 해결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리 효과 누려져요. 복리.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의 이 복리마법을 느껴보셔야지 되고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하는 데 해서 테마 종목으로 딱 종목당 10에서 20%딱 수익 내는 게 정말 중요하다 이것만 딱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 카톡방 제 카톡방 들어오신 방법 정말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요 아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링크가 나와요. 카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링크를 넣어놨는데 일단 카톡방이 주예요. 텔레그램은 종목은 안 나가고 카톡방만 나갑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링크가 나올 거예요. 링크가 나오면 은 이제 어떻게 된다? 이 k 화면이 뜨겠죠. 이 k 화면이 떠요. 딱 제가 구독자 소통 매매방이라고 만들어 놨어요. 지금 여기서 운영하고 있는데 i 걸 누르게 되면은 비밀 번호를 입력하 i n k link link l i n 어 l 냐면어 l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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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i 안 걸고 오픈해 놨는데 하다 보니까 누가 들어와요. 광고업자, 타업체 놈들 막 들어와서 엄청 여러분들 못 사게 봅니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 걸어놨고, 여기 들어, 비밀번호 확인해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철하고는 여기 있죠. 제가 오픈해놨어요. 여기에 간단하게 단톡방, 위에 이렇게 단톡방이라고 세 글자, 이렇게 적어서 문자만 저기 나, 간단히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방 입장 비밀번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정말 즐겁게 어, 돈도 벌고 즐기면서 그런 주식 투자를 하시길 바랄게요. 즐기면서 한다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그리고, 이렇게 제가 카톡방, 어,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 매수 신호 바로 드려요. 매수 신호. 어, 화승 코퍼레이션 매수 신호 드렸고, 바로, 얼마에 사셔라. 비중 얼마까지 다 맞춰드려요. 그리고, 위에 밑에 보시면은, 사자 말자, 오, 올라가고 있어요. 오, 돈 벌고 나왔습니다. 바로바로 바로 나와요, 지금 여기. 수익 인증 올라오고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카톡방이에요, 여러분들. 안 들어올 이유가 어, 전혀 없겠죠. 그래서, 여기 카톡방, 어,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 저한테, 어, 말씀하시고, 웬만하면 제가 답변 다 해드려요. 어, 제가 그런 거잘 알려드릴 수 있고, 이제부터 매일 언제 오르지 이연, 위험한 급등조 쫓아가는 그런 식이 아니라, 이제 안전하게, 어, 정말 수익을 차차차차 쌓아가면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시작은 적은 금액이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은, 1억, 10억, 이거다 시간 지나면 다 만들어지는 돈이라고. 이 복리 마법을 느끼면은, 복리 정말 중요해요. 다들 들어보셨죠? 복리. 어마어마한 거. 이 복리 마법만 느껴보신다면은, 불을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돈 버시면은, 나중에 저한테 후원 좀 부탁드릴게요. 영상 맨날 봐주시고. 어, 그래서 한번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이 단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상단, 상단에 제, 여기, 제자로 적어놨죠. 여기다가 간단하게 단톡방이라고 여기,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입장 비밀번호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어, 이제 바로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면서, 종목 매수매도 해보시면서 돈 벌시길 바랄게요. 정말. 그리고 제가 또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텔레그램 방도 보시면은 아까처럼 이제 설, 더보기 설명란 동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면 링크가 나옵니다. 이렇게 제가 저희 제가 이렇게 마감 브리핑도 해주고 중간에 중요한 뉴스 실시간으로 막 올려드려요. 그런데 여기서는 제가 종목 매수 신호 이런 건안 드려요. 카톡방에서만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도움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니까 어, 보시면서 어, 이제 수급이 어떻게 몰리고 있다 이런 걸 봐야지 당연히 투자하기 쉽겠죠. 그래서 어, 요 톨레이 텔레그램은 정보를 받는 텔레그램이기 때문에 여기도 꼭 들어와 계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어, 여기는 어, 따로 비밀번호 같은 게 없으니까 바로바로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카톡방만 비밀번호 걸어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어, 예, 들어오실 분들 위에 있는 제자라번호 여기 에다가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빌번호 받으신 다음에 바로 입장하시면 된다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카톡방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